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번째 혁명입니다. 삼월 이십일 비트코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추후에 자, 오늘 저녁에 리플과 섹터별 대장애들, 알트코인들에 대한 이야기가 이어질 거고요. 지금은 비트코인 방송을 진행할 겁니다. 자, 이렇게 저는 나눠서 방송을 할 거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이 계시죠? 아마 알게 되실 겁니다. 제가 좀 많이 알려지지가 않았거든요. 그리고 저를 보면서 뭐 미친놈 할 수도 있고요. 어디서 듣도 못한 듣보잡이 와가지고 그러는 거야? 또는 어디서 개벽다기가 와서 이렇게 하는 거야? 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계속 보시다 보면 얘가 왜 안 알려졌지? 이런 애가 왜 안 알려졌지? 제 내공과 깊이를 충분히 보실 거라 생각을 하고요. 자, 그럼 달려볼게요. 자, 비트코인이 구천삼백사십만 원. 자, 쭉 떨어졌죠? 자, 그러면 이 상황에서 더 떨어질까요? 아니면 지금 나왔던 이 상승폭을 폭락으로 바뀔까요? 비트코인이 붕괴로 바뀔까요? 아니면 이 물량을 소화하고 상승을 할까요? 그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밑도 끝도 없이 데이터와 근거를 제시해주지 않고 그냥 이야기만 한다면 그거는 인플루언서의 자질이 없습니다. 자, 현재 실물경제 상황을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파-, 판단을 해보세요. 세계 경제의 지각 변동, 고물가 경기 둔화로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다. 미국 또한 오 점 이오에서 오 점 오공입니다. 미국은 밴드폭을 쓰고 있죠? 제로금리에서 여기까지 치고 올라왔어. Baby step, big step을 넘어선 자이언트 스텝. 자, 그러면서 독일은 왜 유럽의 병자가 됐나? 유럽 경제의 심장이라는 독일이 경제 실물 파이가 쪼그라들고 있습니다. 독일이 경제가 안 좋다는 거는요, 지금 전체 유럽 경제가 안 좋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유는 간단해요. 독일은 수출로 먹고 사는데 이 수출하는 거를요, 유럽의 대부분 수출을 합니다. 그래서 독일은 마르크화 자체 통화를 쓰지 않고요, 유로화를 쓰죠. 그래서 이 유로화를 쓰니까 유로화를 마-, 독일 제품을 많이 판매하게 되면 사실상 독일의 통화는 강세가 돼야 돼. 그러면서 수출 경쟁력이 떨어져야 되거든요. 근데 계속해서 유로화를 쓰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통화가 강세로 전환을 하지 않아. 원가 경쟁력을 기반으로 해서 환율 경쟁력이죠. 그래서 유럽에다가 다 파는 거야. 유럽의 국가들이 다 독일 물건을 다 사줬어. 그런데 지금 유럽의 국가들이 자기들도 먹고 살기가 힘드니까 아무리 니네 물건이 싸고 좋아도 니들 물건을 사줄 돈이 없다 우리가. 즉 유럽 전체의 경제가 퍼져가고 있다. 유럽 경제가 안 좋다. 매우 안 좋다. 그거를 이 한 장의 뉴스에 담아내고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이천이십사 년 대공황 이후 볼 수 없었던 침체 닥칠 수가 있다. 통화 공급의 급격한 감소.
천구백삼십 년 초 이후 처음이다. 통화 공급이 급격히 감소하고 있다. 자, 그러면서 미국 연방정부 부채 처음으로 삼십사조 달러를 넘었다. 삼십 년 뒤에 이자만 오천오조 사천억 달러. 삼십사조 달러면은요, 천문학적인 돈입니다. 이게 사조 달러가 사천조니까 삼조면은 수경원이 넘어가는 천문학적인 자금입니다. 여기에 미국의 상업용 부동산 위기에 떤다. 팬데믹 이후 재택근무 보편화로 대출 부실화 수면 위로. 미국 엔와이씨비 주가 반토막하였다. 미국의 상업용 부동산이 전통 TradFi 금융권을 뒤흔들 수 있을까요? 자, 대한민국에서 건설사들 줄줄이 쓰러지다. 부동산 피에프발 연쇄 위기 우려가 지금 가속되고 있다. 부, 부동산 부실 피에프, 아니, 프로젝트 부실 피에프, 건설업계 업계 연쇄 부도, 금융권 부실로 번져. 요게 시스템 리스크로 파이가 퍼져나갈지. 자, 그러면서 일본은행이, 일본 니, 자, 일본의 중앙은행 비오제이가 자, 오늘 어저께죠. 삼십삼 년 만에 최대폭 임금 상승의 자신감을 얻고 십칠 년 만에 금리 인상을 했다는 소식입니다. 마이너스 금리 팔 년 만에 탈출하였다. 자신감을 얻었대요. 그럼 얘네가 표현하는 거고요. 임금이 올랐으니까 어쩔 수 없이 금리를 올린 겁니다. 자신감이 아니고. 얘네 금리 폭이 가팔라지면 엔저와 저금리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데 요게 부서지게 되면 일본 경제가 버텨나갈 수 있을까요? 일본이 박살이 나면 전 세계 경제는 어떻게 될까요? 이 와중에 제가 이걸 보여드렸던 한 가지 한 가지 이슈를 보여드렸던 이유가 있습니다. 과연 얘는 버텨나갈까요? 전 세계 경제가 무너지는데 얘는 버텨나갈까요? 그럼 경제 위기는 언제 올까요? 일각에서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경제 위기가 오면서 오히려 비트코인은 더 자금이 상승을 할 거야. 이렇게 여러분 간단한 겁니다. 여기 누가 담죠? 금융기관이 담잖아요, 지금요. 그쵸? 지금 기관들이 담고 있잖아. 이티에프가 나왔으니까. 그럼 금융기관들이 퍼져나가는데 신용경색이 혈관이 빠그러지는데 여기에 돈 쏠 자금이 있을까? 다시 한번. 자, 중앙은행이 있죠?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돼. 중앙은행이 있어. 그리고 시중 상업은행이 있습니다. 그쵸? 여기에 또 자산운용사가 있어. 그러면서 뭐 저축은행과 함께 뭐 기타 증권사, 보험이 있겠죠? 요런 금융기관이 있어. 자, 그러면서 중소형의 또 금융기관이 있습니다. 요런 애들이 금융, 금융권과 전총 TradFi, 요런 애들이 다 실, 실거미줄처럼 여-, 연결되어 있잖아요. 얘네가 경제가 무너지는데 신용, 혈관이 박살나는데 여기다가 쏠 자금이 있냐고. 간단한 겁니다. 미디어가 우리를 원래 우리를 개무시합니다. 자, 금리도 하나 볼까요? 기준금리를 한국은행에서 정하죠. 얘가 은행의 하루짜리 금리 콜금리로 갑니다. 얘가 다시 한번 삼십일 일짜리 정정하겠습니다. 구십일 일물 삼 개월짜리 씨피 기업 어음, 자, 어음금리입니다. 삼 개월짜리 어음금리. 그 다음 뭐죠? 일 년짜리 통안채금리입니다. 통화안정증권. 자, 하나 더. 이게 바로 삼 년째 국고채와 회사채 금리예요. 그리고 다시 한번 이게 민간에 나가는 기업과 가계에게 대출해주는 대출금리로 가는 겁니다. 예금과 대출금리. 이 시장금리가 다시 한번 기준금리와 상호작용을 하는 거죠. 그러면 시스템 리스크로 번져나가면, 경제 리스크가 확장되면 이 혈관망이 다 파괴가 되는데, 얘네가 자금을 쏠 수 있는 돈을 구할 수 있는 것이 없는데 지들도 살 길을 위해서 도모하고 있는데 여기다가 자금을 쏘겠냐고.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물론 쏠 수 있는 확률도 있겠죠. 판단은 여러분의 몫이라는 거. 자, 그럼 뭐죠? 저는 이 와중에 상승장을 부로 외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시장이 빠그러질까요? 아니면 올라갈까요? 이제는 지표상으로 확인해 보시죠. 자, 여기서 지금 얘가 무너지려고 하면, 시스템 리스크로 확장되려고 하면 거래가 대량으로 터져야 돼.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장대 음봉이 계속 찍혀야 돼. 그리고 미디어에서 연일 이상한 이슈들이 계속 터져 나와야만 돼. 아직까지 그런 게 없죠. 그쵸? 자, 그러면서 이 코인 시장만 보면 안 되겠죠. 전 세계 코인 시장이 주식 시장과 비교가 됩니까? 채권 시장과 비교가 됩니까? 고작 뭐 마이크로소프트, 애플보다도 작다. 이제 뭐 칠 위다, 팔 위다. 고작 이 얘기 나오고 있는데, 음? 부동산, 뭐 원자재 시장, 뭐 금과 금에도 아직 못 미치는데, 요게 전 세계 원자재 시장이 흔들거리면서 주식시장도 흔들거리면서 채권 시장도 흘린 걸 흔들거리면서 외환 시장도 엄청난 노이즈가 발생을 해야 얘가 퍼질 거 아닙니까? 요거 하나만 보면 그림이 보입니까? 그쵸? 다 따라 맞물려 움직이는 겁니다. 비트코인의 탄생 이유도 우리는 정확히 알고 있어야 돼. 그냥 떡하고 나온 게 아니야. 개인을 위해서 나온 게 절대 아니야. 그것 또한 우리가 속았다. 뭐? 우리끼리 뭐 월가에 대한 금융의 장치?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어쨌든 자, 지표를 한번 봐보고 갈게요. 지금 얘가 퍼지려고 한다면 먼저 지표가 크게 흔들거려야 돼요. 원달러 환율이 크게 뛰어야 된다고요. 원화는 위험자산의 대표격이니까. 근데 원달러 환율이 현재 안정권에 있어요. 요 근방에서 천삼백 원대에서 달러가 크게 뛰거나 또는 달러가 끝이 나가니까 크게 약세로 변화하거나 윗방향이건 아랫방향이건 큰 변동을 보여야 돼. 유가도 원자재 가격으로서 큰 변동을 보여줘야 돼. 자, 그런데 그런 흐름이 아직까지 감지가 되고 있지 않죠. 미 국채금리가 급등이 나오거나, 그쵸? 현재 일 개월 동안 흐름이 나왔지만 일 년짜리 흐름을 보게 되면 저점과 고점에서 굉장히 안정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큰 변동이 없어. 미국의 국채 가격도 크게 변동된다는 거야. 국채 가격이 떨어지면 급등이 나오고요. 국채 가격이 올라가면 급락이 나옵니다. 요 변동이 보여져야 된다는 거. 그러면 미국 증시의 흐름, 전 세계 증시의 흐름도 큰 변동을 보이고 있을까요? 자, 보겠습니다.
변동을 보이고 있나요? 고점권에 있죠. 나스닥 전고점 부근에 있다. 다우존스, 자, 고점에서 안정권을 치고 있죠. 그쵸? 상승으로 보여주면서 안정권 하고 있어. 에스앤피도 고점권에서 안정권을 보여주고 있어. 필라델피아 반도체지수도 현재 고점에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지만 안정권을 보여주고 있다. 니케이도 안정권, 대만도 안정권, 독일도 안정권, 유로스톡스도 안정권, 중화권 증시만 부진하고 있죠. 최근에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경제 우려와 함께. 그쵸? 그러면 단기적으로 중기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현재 비트코인 가격이 퍼진다? 아직까지는 보이고 있지 않다. 그쵸? 아직까지는 감지가 되고 있지 않다. 그럼 건강한 차익 실현 물량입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장기적인 view 관점과 문명의 관점, 요거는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큰 거대 흐름이다. 요거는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중기적인 관점과 단기적인 관점도 여러분에게 제시해 줄 수 있어야 된다. 시장을 이기는 주식시장에서 이런 격언이 있습니다. 시장을 이기는 종목은 없다. 코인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장을 이기는 코인은 없습니다. 오히려 초기 시장이기 때문에, 초기 시장이기 때문에 더 큰 변동성을 보이겠죠. 물론 변동성에 기회가 있습니다. 하나하나 이슈를 한번 살펴보세요. 비트코인 백 년 보유하려고 사고 있다. 마이클 슈엘러. 일조 원 상당 비트코인을 추가로 매입하였다. 빚내서 채권을 발행해서 전환사채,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권한이 부여된 씨비라고 합니다. 전환사채 채권을 발행해서 일조 원을 일억 원대에서 추가로 매입을 하고 있다. 자, 그러면서 법인 계좌 개설 허용해달라. 기부 못 받는, 기부받는 코인 못 쓰는 서울대 법인 계좌 개설을 허용해달라. 가상자산 법인 계좌 허용해야 투자자 보호 목적을 달성할 수가 있다. 법인 계좌가 허용이 된다. 기업과 법인들이 여기 치고 들어온다. 뿐만 아니라 미국 재무회계기준위원회 암호화폐 현재 가치로 나타나야 된다. 이 말은 재무장, 재무자, 재무제표, 재무제표도 알고 있어야 돼. 과거를 이해를 해야 우리가 또 현재를 직시를 할 수 있는 거고 미래를 예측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암호화폐 현재 가치로. 자, 그래서 이익분, 코인에 대해 값어치가 상승을 하면 그 이익분 또는 손실이 나면 손실분, 이런 부분에 대해서 현재 가치로 나타나야 된다. 재무제표에는 재무상태표가 있습니다. 구 대차대조표죠. 그리고 손익계산서가 있어요. 일 년에서 얼마 동안 벌었나. 그리고 현금흐름표가 있습니다. 이걸 현금흐름 창출 능력, 현금으로 받았냐 외상으로 받았냐. 이 재무상태표의 말입니다. 자산과 자산과 그리고 부채와 자본이 있어. 부채와 자본을 다 합친 게 자산이겠죠. 이 자산에는 유동자산, 일 년 안에 현금할 수 있는 자산, 고정자산이 있습니다. 일 년 동안에도 현금할 수 없는, 자, 부동산이 대표적이죠. 영업권, 특허권 이런 것들, 무형자산.
이런 거에 대해서 재무제표에 과연 어떻게 기입할 수 있는지 이제 초기에 들어가고 있다는 거. 그럼 이 시장이 미친 듯이 커지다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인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쵸? 여기에 국제결제은행 올해 씨비디씨 토큰화 프로젝트를 추진한다. 엄청난 이야기가 계속 흘러나오고 있는 겁니다. 비아이에스 혁신 허브, 스위스 국립은행 및 세계은행은 금융상품의 토큰화를 테스트하기 위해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 국제결제은행입니다. 비아이에스, 자기 자본 비율을 정하는 곳이죠. 은행의 자기 자본 비율을 정함으로 인해서 시중에 나가는 돈의 양을 규칙을 정하는 곳입니다. 돈의 규칙을 정하는 금권의 최상층부에 있습니다. 여기에서 토큰화를 이야기하고 있죠. 지금 사 차 산업혁명은 즉 하나의 심장이 블록체인입니다. 이 블록체인은 토큰화 혁명의 중심에 있는 설계도예요. 이 블록체인을 통해서 토큰화가 되기 때문에 돈이, 종이가 돈으로, 데이터로 영과 일의 데이터, 이진법, 이 토큰으로 바뀌는 겁니다. 비트코인의 뜻은 뭔지 알고 계시죠? 비트코인에 투자하면서 비트코인의 뜻도 모른다면 다시 한번 반성하시길 바랍니다. 비트, 빅 그로스에 대한 팔 비트, 십육 비트, 삼십이 비트 그의 약자예요. 이 팔 비트는 영, 영과 일의 이진법입니다. 그 bit growth예요. 비트, 코인, 디지털 코인이 바로 비트코인입니다. 이제 감이 오시겠죠? 그럼 뭐예요? 종이에서 데이터로 변한다. 종이에서 토큰으로 변한다. 이게 비트코인 혁명입니다. 아시겠어요? 블랙록 회장, 모든 금융자산 토큰화될 것. 이 말의 의미를 다시 한번. 그러면서 Fed, 미국 중앙은행 또한 연준은 자산 토큰화 및 알더블유에이, 실물자산 토큰을 통해서 새로운 지평을 모색합니다. 블랙록, 래리 핑크, 일조 원이 넘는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입니다. 자, 지금의 흐름은 단순한 그런 흐름이 아닙니다. 패션과 유행이 아니라 거스를 수 없는 거대 문명의 전환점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과연 족보도 없는 그런 듣보잡인지 내공을 보시게 될 거예요. 앞으로 쭉. 자, 그럼 구독을 하시면서 제 방송을 쭉 보시면 되겠죠. 제가 아직까지 대중들에게 많이 알려지지가 않았습니다. 그러면 제 방송을 통해서 깊이 있는 내용들과 함께 또 멤버십을 운영하고 있거든요. 참여하시게 되면 저의 정말 많은 내용이 다 진행되고 있어요. 참여하시길 바라겠고요. 또 제 채널을 통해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